극조생 감귤 수확이 거의 끝나가고 조생 감귤 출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의 감귤보다 빨리 익어서 조기 출하가 가능한 국산 품종 하례조생이 벌써 수확이 되고 있는데요. 품질이 좋은 데다가 수확도 빨라서 좋은 가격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수확 현장 다녀왔습니다.
과수원에 노란 감귤이 탐스럽게 달렸습니다. 착색이 빨리 이루어진 덕분에 같은 시기에 재배한 다른 감귤보다 이른 수확에 나섰습니다. 기존 감귤 품종인 궁천조생을 대신해 재배한 국산 감귤 하례조생입니다.
하례조생은 국내에서 육성한 품종으로서 기존에 이제 그 많이 재배되고 있는 궁천조생보다 그런 신맛도 빨리 빠지기도 하고 어, 숙기도 빠른 장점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궁천조생보다 신맛이 적은 품종인데다 올해는 특히 토양피복 재배를 하는 등 더욱 정성을 쏟은 덕에 고품질 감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농가에서 재배한 하례조생 평균 당도는 십삼 브릭스. 재배한 양 가운데 상당 부분이 최상급 브랜드 감귤로 출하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 뭐 다른 감귤에 비해 가지고 당도가 아주 잘 나와가지고 예, 아주 출하했을 경우에 어떤 고품질의 감귤이 생산되지 않나 그렇게 전망해 봅니다. 예.
실제 수확이 보름 이상 빠른 데다 품질도 좋아 기존 감귤 평균 가격과 비교해 다섯 배에서 최대 열 배 이상 높은 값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유로 최근 하례조생 재배 면적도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기 수확이 가능한 하례조생 보급이 확대되면 감귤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영농정보 김수연입니다.